우주세기 칠십구 년 지온 공국 병기 개발국 수륙양용 시험기 개발 보고. 현재 공국이 진행 중인 통합 정비 계획에 따라 우리 병기 개발국은 여러 갈래로 나누어져 있던 각 방산 기업들의 개발 계통을 일원화하는 작업에 착수한 바 있습니다. 먼저 가장 문제가 되었던 모빌 슈츠마다 다른 조종 계통을 통일하기 위해 신형 콕핏이 개발되어 생산 라인에서 배치 대기 중이던 구형 기체들에 우선적으로 적용된 바 있습니다. 한편 수륙 양용 모빌 슈츠인 즈고크는 수중에서의 작전 수행 능력뿐 아니라 육상 전투에서도 좋은 성과를 올리며 그 성능을 입증했으나 공국 모빌 슈츠 중 유일하게 엠아이피의 조종 계통이 사용된 기체이기 때문에 고크와 아까이 등으로 조종법을 훈련한 병사들이 기체에 적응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하여 우리 병기개발국은 통합 정비 계획을 통해 개발된 공용 콕핏을 사용하고 즈고크가 받은 피드백을 적용한 시험기를 제작하였습니다. 장갑재를 티타늄 세라믹 합금으로 변경하고 빔 캐논에는 이캡 기술을 적용하는 등 기체의 실전성을 높이는 신기술이 적용되었으며 고크의 기능을 응용하여 순항 시 팔다리를 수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이 기체와 함께 개발된 탈착식 제트팩은 육상에서 기체의 기동 능력을 폭발적으로 증진하는 효과가 있어 이후 다른 기체에도 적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추가로 시험기의 실험 데이터를 첨부해드리니 이 기체의 양산 여부를 결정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주세기 칠십구 년 지온 공국 병기 개발국.
안녕하세요, PLASMITH 요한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주머니 속의 전쟁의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 지구연방의 북극기지를 습격하는 사이클롭스 특무부대의 대장 하디 슈타이너가 타고 나왔던 즈고크 이가 되겠습니다. 칠십구 년작 기동전사 건담에서 샤아가 타고 나온 걸로 유명한 즈고크의 개량형인 이 기체는 작품에서의 비중도 작은 데다가 그나마 별 활약도 없어서 함께 등장해 꽤 멋진 모습을 보여준 하이고크에 비해 아무래도 인기가 좀 딸리는 느낌이 드는 기체인데요. 사실 이 기체는 주머니 속의 전쟁 오브이에이가 기획되던 단계에서는 리파인된 버전의 그냥 즈고크였으나 주머니 속의 전쟁 오브이에이가 제작되는 단계에서 통합 정비계획이라는 설정이 우주세기 세계관에 추가되는 바람에 일반적인 즈고크와는 별개의 기체로 구분하게 된 것인데요. 자, 그런데 이 통합 정비 계획이라는 설정은 주머니 속의 전쟁에서 새로 디자인된 기체들을 우주세기 세계관에 편입시키기 위해 만들어진 설정으로 설정의 스케일에 비해 디테일이 매우 부족하고 이천 년대 이후에는 공식 작품에서 다루어진 적도 없기 때문에 빈약한 내용 그대로 방치되고 있는 설정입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여전히 온전히 설명하기 힘든 의문투성이의 설정, 통합 정비 계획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이 계획을 통해 개발된 즈고크 이의 설정을 살펴본 다음 이천삼 년 발매된 하이그레이드 유씨 즈고크 이 건프라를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건프라썰 즈고크 이 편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천구백팔십구 년 공개된 오브이에이 기동전사 건담 0080 주머니 속의 전쟁은 일 년 전쟁부터 이 차 네오지온 항쟁까지의 역사를 그려낸 우주세기의 이야기가 한번 정리된 이후 처음으로 나온 외전 작품이었습니다. 이 작품은 토미노 선생이 직접 감독하지 않은 최초의 건담으로 그 대신 마크로스의 연출로 참여했던 타카야마 후미히코가 감독을 맡았다는 점도 특이했고, 더블제타와 역습의 샤아, 그리고 건담 외의 작품에서는 패트레이버의 메카닉 디자인으로 참여한 이즈부치 유타카가 다시 그려낸 일 년 전쟁 기체들이 등장했다는 점도 독특했죠. 여기서 이즈부치가 디자인해 이 작품에 등장하게 된 기체들은 처음부터 원본과 설정이 분리된 기체였던 것은 아니었고, 원래는 주머니 속의 전쟁 버전으로 디자인만 달라진 같은 기체였는데요. 하지만 이런 방식의 디자인 변경이 팬들에게 혼란을 줄 것이라고 생각한 반다이는 이 작품의 등장 기체들이 지온의 어떤 계획에 의해 기존 기체들을 베이스로 다시 개발된 새로운 기체들이라는 설정을 만들어냈는데, 여기서 나오는 이 계획이 바로 통합 정비 계획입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여러 차례 다루었듯이 일 년 전쟁 당시 지온의 제식 모빌슈츠는 여러 회사가 경쟁적으로 개발한 기체들을 경합시켜 그때그때 더 좋은 기체를 선택해 채용하는 방식이었는데요. 기업 간의 자율 경쟁을 유도하는 지온의 입찰 방식은 일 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고품질의 모빌슈츠를 수없이 개발하는 성과를 이끌어냈으나 지온은 그 대신 발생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떠안게 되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제는 생산 라인이 너무 복잡해졌다는 것이었습니다. 지온계 방산기업은 대표적인 회사만 해도 지오닉, 치마트, 그리고 엠아이피 세 군데가 있었고, 일부 기체를 개발할 때는 각 회사들이 협력을 하기도 했지만 기본적으로는 각기 다른 생산 설비를 가지고 서로 다른 부품으로 모빌 슈츠를 개발했기 때문에 생산 설비를 유기적으로 공유하기는 어렵다는 문제가 있었죠. 이 문제가 드러난 가장 대표적인 예시는 치마트의 릭돔과 지오닉의 겔구그를 들 수 있겠는데, 일 년 전쟁 후기에 개발된 겔구그는 릭돔보다 성능이 더 좋은 기체였지만 치마트가 만든 지상형 모빌 슈츠 돔의 생산시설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릭돔에 비해 겔구그는 생산성이 떨어졌기 때문에 성능이 더 좋은 겔구그를 제치고 릭돔의 생산량이 더 많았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는 기체 간의 조종 계통 차이였습니다. 당시 지온이 사용한 기체들은 개발사에 따라 다르게 생긴 콕핏을 사용했고, 어떤 경우에는 같은 회사에서 나온 기체끼리도 조종법이 달랐기 때문에 파일럿들은 기체를 갈아탈 때마다 조종법을 다시 숙지해야 했습니다. 물론 지온은 일 년 전쟁 이전부터 이미 모빌 슈츠 파일럿을 양성해 놓았기 때문에 전쟁 초반에 이미 숙련된 파일럿을 많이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빌 슈츠 간의 조종법 차이가 전쟁 초반에는 큰 문제로 대두되지 않았죠. 문제는 계획보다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지온이 양성해 놓은 파일럿들이 대부분 목숨을 잃거나 전투 불능이 될 만큼 큰 부상을 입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종국에 다다라서는 병력이 너무 모자라서 제대로 훈련도 안 받은 학도병들을 우르르 전장에 내몰아야 하는 형편이 되었죠.
그리고 이렇게 숙련도가 떨어지는 파일럿의 비중이 늘어갈수록 모빌 슈츠 간의 조종계통 차이는 점점 심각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전쟁 이전부터 여러 회사의 경쟁을 통한 개발계통 분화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예견하고 개발계통을 통합해야 한다고 주장한 이가 있었으니 그는 바로 키시리아 자비 휘하에 있는 마쿠베 대령이었습니다. 그러나 단지 마쿠베가 이 통합 정비 계획을 주장했다는 것 말고 디테일한 설정은 아무것도 없는데요. 대체적인 상황을 추측해보자면 전쟁 이전부터 모빌 슈츠 개발의 결정권자는 키시리아 자비였으니 그녀의 수하에 있던 마쿠베가 키시리아의 눈에 들기 위해 모빌 슈츠 개발에 도움이 될 만한 아이디어를 냈는데 키시리아가 그걸 거부한 것이겠죠. 키시리아는 지온의 부흥 그 자체보다는 공국에서 자신이 가진 권력을 키우는 것에 더 관심이 많았던 인물이었기 때문에 여러 방산 기업들이 서로 협력하는 것보다 서로 경쟁하면서 결정권자인 자신에게 쩔쩔매는 것이 본인에게 더 유익한 상황이라 판단했을 만한 인물입니다. 뭐 아무튼 정확한 이유가 뭐가 됐든 전쟁 초기에 마쿠베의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기업 간의 경쟁을 통해 많은 모빌 슈츠가 빠르게 개발된 대신 방금 전에 말씀드린 여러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미 문제가 커질 대로 커진 일 년 전쟁 후반부, 지온은 부랴부랴 모빌 슈츠의 개발 계통을 일원화하는 통합 정비 계획을 발동합니다. 그러나 이미 생산된 기체들의 부품을 통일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었기 때문에 지온은 기존 기체를 베이스로 하되 서로 부품의 호환성을 맞춘 신규 기체들을 개발하게 되었죠. 게다가 이미 지온의 최종 양산기라고 할 수 있는 겔구그의 개발이 끝난 상태였기 때문에 새로 개발된 기체들은 발전된 기술을 활용해 기존보다 훨씬 좋은 성능을 가진 기체로 완성되었습니다. 또 이미 사용 중이던 기체들과 생산 라인에서 배치를 기다리고 있던 기체들은 콕핏이나 thruster 등의 부품을 신규 개발한 통일된 부품으로 교체하는 등 이 통합 정비 계획은 설정상 그 스케일이 매우 큰 사업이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생산과 정비 효율을 올리는 걸 목적으로 시작한 이 거창한 계획이 깊게 들여다볼수록 뭔가 앞뒤가 안 맞는다는 것입니다. 일단 설정으로 보면 통합 정비 계획 이후 생산된 기체들은 기체의 콕핏과 관절부 등의 부품을 통일했다고 하는데 개발된 기체들의 면면을 봤을 때 대체 어디에다가 같은 부품을 썼다는 건지 알 수가 없는 디자인이죠. 심지어 각 기체의 제너레이터 출력 설정이 제각각이기 때문에 사용되는 열핵 반응로도 기체마다 다른 걸 사용했다는 얘기가 되겠는데요. 솔직히 이 정도면 통합정비계획 이전이랑 비교해서 크게 생산 효율이 올라갔을 것 같지가 않죠. 차라리 이런 짓을 할 시간에 겔구그를 몇 대 더 뽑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상한 점은 통합정비계획 이후 개발된 몇 개의 기체의 설정이 이 계획의 목적과 정면으로 충돌한다는 점입니다. 생산과 정비 효율을 올리는 것이 목적이라면 그냥 범용성이 좋은 기체 한 가지를 왕창 생산하고 외장이나 무기 같은 것만 바꿔서 야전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쓰는 게 간단하죠. 실제로 지온보다 모빌 슈트 생산을 늦게 시작해 높은 생산 효율이 강제되었던 지구연방군의 양산형 기체는 대부분 짐의 베리에이션 기체고, 야전 개조된 기체들을 제외하면 대부분 특수한 기능을 가진 국지형 기체보다는 범용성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지온은 생산성을 높이겠다고 시작한 통합 정비 계획에서 해안지역 기습에나 쓸 수 있고 우주에선 무용지물이라서 범용성은 최악이라고 할 수 있는 수륙양용 기체를 두 가지나 만들었고, 방어력을 희생한 강습용 기체 캠퍼는 성능을 살리려면 베테랑 파일럿의 높은 기량이 요구되었기 때문에 양산형과는 거리가 아주 먼 기체죠. 물론 만약 일 년 전쟁이 더 길어졌거나 혹은 지온이 승전했더라면 부품 규격을 통일하는 이 계획이 의미가 있었을지도 모르겠지만, 통합정비 계획이 발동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지온이 패전해버렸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계획은 패전을 앞둔 지온이 생산할 기체 몇 개를 추가하면서 생산 라인을 더 복잡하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통합 정비 계획을 통해 만들어진 즈고크 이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엠에스엠 공칠 이라는 형식명을 가진 이 기체는 엠에스엠 공칠 즈고크를 통합 정비 계획에 따라 재설계한 기체입니다. 이름과 형식명에 붙어있는 이는 실험을 뜻하는 experiment의 약자인데, 실험을 뜻하는 단어는 영어나 독일어나 스펠링이 같기 때문에 뭐 별 상관없긴 하지만 공공팔공 지온계 기체에는 독일어가 사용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마 여기 붙어있는 experiment는 영어라기보다는 독일어라고 보는 게 맞겠죠. 자, 뭐 아무튼 원본이 되는 즈고크는 엠아이피에서 개발한 모빌 슈트 중 유일하게 제식 채용된 기체로 빈병기 개발에 특화된 기업에서 개발한 기체답게 꽤 관통력이 높은 메가입자포를 고정 무장으로 사용했으며, 뛰어난 제너레이터 출력과 가벼운 중량 덕에 육상 기동 능력도 꽤 뛰어난 편이었기 때문에 수륙 양용 기체이긴 하지만 그냥 육전용으로 써도 꽤 괜찮은 성능을 가진 기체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즈고크에게 큰 단점이 하나 있었는데, 이 기체는 엠아이피에서 개발한 유일한 모빌 슈트였기 때문에 다른 어떤 기체와도 다른 별개의 조종계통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었죠. 그래서 고끄를 통해 수중형 모빌 슈트의 조종법을 익힌 파일럿들은 즈고크의 조종에 익숙해지는데 추가적인 훈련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자, 그래서 통합 정비계획에서 새로 개발된 콕핏을 사용해 조종계통을 표준화하고 전반적인 스펙을 업그레이드했으며, 그 외에도 여러가지 실험적인 개선점이 들어간 기체가 바로 즈고크 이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원본인 즈고크와는 다른 종류의 외장재가 사용되었습니다. 즈고크는 고끄와 조고끄 등 일부 수중형 기체에 사용되는 고강도 스틸 합금을 사용했지만, 즈고크 이는 지온 기체에서는 사용되지 않았었던 티타늄 세라믹 합금을 사용했죠. 지난주 영상이었던 캠퍼 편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온이 어째서 갑자기 지구연방의 기술을 사용하게 된 것인지에 대한 설정은 없지만, 통합 정비계획의 기체들 대부분이 티타늄 세라믹 합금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봤을 때 아마도 지구의 오데사에서 퇴각하면서 마쿠베가 우주로 빼돌린 자원에 대량의 티타늄이 포함되어 있었고, 이후 첩보전을 통해 지구연방이 가진 티타늄 가공 기술을 입수해 지온이 이 티타늄 세라믹 합금을 모빌 슈트 개발에 이용한 것이라고 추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 고크의 팔에 달려있었던 기능을 수용해 자망시 팔다리를 수납할 수 있게 되었고, 등에 달려있던 추진기를 다리로 옮겨 순항 속도를 대폭 끌어올렸죠. 등에 있던 수중용 추진기가 사라진 대신 즈고크 이의 등에는 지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thruster가 내장되었습니다. 그래서 육상에선 사실상 뚜벅이었던 즈고크와 달리 즈고크 이는 더 입체적인 기동이 가능해졌죠. 그리고 기존 수륙양용 모빌 슈트는 상륙 시 해안 지역이 절벽인 경우 점프 높이가 모자라 상륙이 어렵다는 문제가 있었는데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수면 위로 나올 때 로켓을 쏘아 올리듯 기체가 점프할 수 있게 해주는 탈착식 제트팩이 개발되었습니다. 이 제트팩은 작품에 나온 하이고크와 공용으로 사용하는 것으로 사용한 뒤에 기체에서 분리해 폐기하는 일회용이 되겠습니다. 또 고정무장에도 여러 소소한 변경점이 있었는데요. 먼저 즈고크의 머리에 달려있던 미사일은 어뢰로 사용하기엔 내압 기능이 낮았기 때문에 주로 대잠수함기인 돈 에스카르고 등의 소형 비행체를 격추하는 대공미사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즈고크 이의 미사일은 내압 기능을 개선한 어뢰로 교체되어 수중에서의 원거리 전투력이 더욱 강화되었죠. 또 즈고크의 팔에 달려있던 메가입자포는 원래도 강한 화력을 가진 무기였지만 즈고크 이의 빔 캐논은 여기에 더해 일종의 보조 배터리에 에너지를 모아놨다가 빔병기에 활용하는 지구연방의 이캡 기술이 사용되어 화력과 연사 속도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즈고크의 손에 달려있던 아이언 네일 또한 개선되었는데요. 바이스 클로라고 불리는 즈고크 이의 손톱 부분은 근접전투 무기로 활용된다는 점은 즈고크와 동일하지만 이 부분을 단지 무기로만 사용할 수 있었던 즈고크와는 달리 단순화된 manipulator로 활용하여 간단한 작업을 수행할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바깥쪽과 안쪽이 모두 칼날처럼 생긴 즈고크와는 다르게 안쪽이 평평한 모양으로 바뀌어서 물체를 쥘 수 있게 된 데다가 일반적인 손 모양 manipulator가 달린 기체들과 같은 조종계통을 사용하는 기체로 변경되었기 때문에 좀 더 세밀하게 각각의 클로를 조작할 수 있었을 것 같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여러모로 개선된 즈고크 이는 실험기임에도 불구하고 일 년 전쟁 시기 지온의 수륙양용 모빌 슈트 중 가장 뛰어난 성능의 기체로 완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체가 개발된 시점 지온은 이미 지구상에서의 거점을 거의 잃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즈고크 이가 양산되지는 않았죠. 그 대신 이 기체는 소량 생산되어 지구에서 벌어지는 특수작전에 투입되었다고 하는데요. 공식 애니메이션 작품에서는 주머니 속의 전쟁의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 하디 대장이 타고 나온 게 전부이기 때문에 이 기체의 뛰어난 성능을 눈으로 확인할 수 없었다는 점이 아쉬운 기체가 되겠네요.
자, 이제 건프라를 살펴봅시다. 즈고크 이는 공공팔공 구판 제품과 하이그레이드 유씨 제품 딱 두 번 발매되었고 엠지 등 다른 스케일 제품으로는 발매된 적이 없습니다. 먼저 구판 제품은 오브이에이 일 편이 공개된 팔십구 년 삼월에 발매되었고 공공팔공 구판 건프라 중 가장 먼저 나온 제품이었습니다. 이 제품보다 반년 전에 나온 건프라가 구판 백분의 일 뉴건담이었는데요. 이 뉴건담 제품에서 다카니 요시유키 선생이 그려낸 박스 아트가 큰 호평을 받았었죠. 이 박스 아트에 대한 팬들의 호평을 의식한 것인지 구판 즈고크 이의 박스 아트에는 마치 역사 기록화를 보는 듯한 멋진 일러스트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멋진 박스 아트는 일 번 제품으로 나왔던 즈고크 이를 시작으로 공공팔공 구판 제품에 전부 해당되는 사항인데요. 그래서 이 공공팔공 등장 기체들은 종류 불문, 박스 아트는 구판이 근본이죠. 자, 뭐 아무튼 이 구판 제품은 발매 당시를 기준으로 충격적으로 좋은 퀄리티를 가진 제품이었습니다. 비슷한 디자인을 가졌지만 천구백팔십 년에 발매된 구판 즈고크와 비교해보면 이 구 년 사이에 반다이의 건프라가 얼마나 발전했는지 체감이 되는 물건이었죠. 지금 보면 가동성이 좋다거나 무슨 기믹이 있다거나 하는 건 아니지만 주인공 기체도 아닌데 무려 클리어 부품으로 된 모노아이를 넣어주는 등 작품에서의 활약에 비해 매우 호화로운 구성이었죠. 잘은 몰라도 이 기체가 일 년 전쟁 인기 기체 중 하나인 즈고크의 베리에이션 기체라는 점이 이 건프라가 고품질로 만들어진 데에 영향을 끼친 게 아니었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나온 건프라는 이천삼 년 발매된 하이그레이드 유씨 제품입니다. 이보다 이 개월 전에 발매된 하이고크가 매우 뛰어난 품질을 보여주었었던 것과 달리 하이그레이드 유씨 즈고크 이는 대체 이걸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이해할 수가 없는 아쉬운 제품으로 나왔는데요. 구십구 년에 나왔던 즈고크에서도 구현되었던 팔다리의 다관절 가동 기믹이 빠졌고 이천 년에 발매된 고끄는 팔 부분을 수납할 수 있었는데 얘는 팔다리 수납 기능도 구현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두 제품과 비교해 가격은 약 일 점 오 배가 되었기 때문에 대체 반다이는 왜 이렇게 대담한 제품을 그대로 출시했는지 이해하기 어려운 제품이었는데요. 심지어는 발매일 기준 십삼 년이 차이나는 구판 제품과 비교해도 눈에 띌 만큼 퀄리티 차이가 나질 않는 뭔가 이상한 제품이었죠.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즈고크 이의 건프라는 구판하고 이 하이그레이드 유씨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 기체를 만들고 싶으면 사실상 선택권이 없이 이 대담한 제품을 구입해야 하는 게 현실입니다. 자, 뭐 좋은 얘기를 해주기는 어려운 제품이긴 합니다만 아무튼 이제 이 제품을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 아트에는 한 팔을 들어 올려 뭔가 위협을 하는 듯한 즈고크 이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배경에 그려진 건 바다 같기는 한데 작품에 나왔던 지구연방의 북극기지와는 좀 다른 비주얼이네요. 자, 그리고 회색으로 나온 러너는 외장 부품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몰드 디테일은 그냥 그렇지만 나름대로 공식 일러스트의 느낌을 잘 살린 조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시스템 사출된 러너에는 회색, 검정색, 노란색, 그리고 클리어 핑크로 사출된 부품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러너 상태에서 보면 전반적인 조형은 나쁘지 않고 구판에서 그냥 회색으로 나왔던 제트팩을 노란색으로 사출해준 것도 좋은데 빨간색으로 나와야 하는 콕핏 해치 부분이 노란색으로 나와 있는 게 아쉽네요. 또 바이스 클로 부분은 바깥쪽에서 보면 문제가 없지만 안쪽이 비어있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검정색 러너에는 관절부에 해당하는 부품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양쪽 다 플라스틱으로 된 볼 조인트라서 조립하고 나면 관절 강도가 약해서 툭툭 빠집니다. 또 흰색 러너에는 팔다리에 다관절 부품이 따로따로 사출되어 있어서 이것만 보면 가동이 될 것 같이 생겼지만 사실 이 부분은 막대처럼 생긴 프레임에다 구슬꿰기 하듯 끼워 넣는 구조라서 가동도 안되면서 괜히 부품이 헛돌기만 하는 이상한 설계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티커는 호일실 한 장이 들어있는데요. 지온 마크와 부대 마크가 포함되어 있고 빨간 스티커들은 색분할을 보조하는 용도입니다. 이 제품에는 빨간색으로 사출된 부품이 아예 없기 때문에 설정상 빨간색인 부분은 모조리 스티커로 땜빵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스티커의 다른 부분은 그냥 저냥 넘어가더라도 몸통 한가운데 붙여야 하는 이 지온 마크의 배경색이 몸통 사출색과 너무 달라서 이걸 붙였다간 건프라의 완성도를 크게 떨어뜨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건 차라리 안 붙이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네요. 자, 아무튼 이제 조립된 부품을 봅시다. 기체 디자인상 머리가 따로 없기 때문에 몸통에 모노아이 슬릿이 포함된 모습인데요. 몸통 가운데 지온 마크는 원래 들어있던 스티커 대신 습식 데칼을 따로 사서 붙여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 모노아이 부분은 검정색 부품 안쪽에 클리어 부품을 끼워주는 구조인데 모노아이 가동 기믹이 없다는 게 아쉽지만 이 제품에는 아쉬운 점이 수두룩하기 때문에 눈알 못 돌리는 거 정도는 그냥 넘어가도록 합시다. 아무튼 몸통의 조형 자체는 크게 무리가 없지만 일단 빨간 부분이 모조리 스티커인 게 좀 그렇습니다. 백팩 부분은 역시 조형은 뭐 괜찮은 편이고 지상형으로 변경된 thruster는 검정색으로 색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제트팩 부분도 설정대로 노란색의 조형이 잘 나왔고요. Thruster 안쪽의 디테일도 꽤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트팩은 설정대로 백팩에 꽂아줄 수 있습니다. 골반 부분은 즈고크와 달리 스커트 부분이 추가된 즈고크 이의 디자인대로 잘 나왔는데요. 스커트가 가동이 되긴 하지만 스커트 안쪽 공간이 넓어서 다리를 움직여도 스커트에 거의 걸리지 않기 때문에 사실 이 스커트 가동 기믹은 거의 있으나 마나입니다. 자, 팔 부분도 역시 겉보기엔 멀쩡하고 팔꿈치 관절도 볼관절이라서 옆으로도 어느 정도 가동이 되는데요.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흰색으로 나온 이 다관절 부분이 가동도 안되는데 괜히 따로 사출되어 있어서 지들 맘대로 빙글빙글 돕니다. 이럴 거면 차라리 구판처럼 흰색 부분을 통짜 사출하는 게 나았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 이 제품에서 제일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네요. 또 바이스 클로 부분은 각각 따로 가동이 되지만 안쪽에 골다공증이 있기 때문에 빔 캐논을 발사하듯 클로를 벌리면 텅 빈 부분이 드러나게 된다는 문제도 있습니다. 다리 부분도 팔 부분처럼 이 흰색 다관절 부분이 문제인데요. 무릎 가동성이 그닥인 건 둘째치고 무릎을 굽힐 때마다 이 다관절 부품들이 지들 마음대로 움직이는 통에 자연스러운 모양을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즈고크 이의 건프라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차렷 자세로 세워놓으면 그냥 뭐 듬직하니 꽤 괜찮아 보이는데 포징을 조금이라도 해볼라 치면 애로사항이 꼽히기 시작하는 건프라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지지난주에 다뤘던 한랭지형 짐처럼 즈고크 이의 건프라가 사실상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이 기체를 좋아한다면 울며 겨자 먹기로 이걸 만들 수밖에 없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기체 중 하나라서 하이그레이드 유씨 건프라가 이따구로 나왔다는 게 참 아쉬운 기체인데요. 이 기체가 다시 나오는 건 바라지도 않고 그냥 디오리진 즈고크나 발매해줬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저는 PLASMITH 요한이었습니다. 구독해주시고 또 봐요.